아, 벌써 그 아카시아 꽃잎이 참 냄새 향기 풍기고 이런 초여름 날씨였었는데 벌써 이렇게 아카시아 어, 씨앗에 이렇게 갑옷을 입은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은행나무잎이 서서히 이렇게 노란 옷을 입고 있어요. 어, 추석 명절 잘 지내셨는지요? 연휴 끝 어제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고 한영수, 하, 어, 한영 수교 오십 주년 기념으로 천구백구십구 년도 방한한 엘리사베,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한국식으로 생일잔치를 열었던 안동 하회마을을 다녀왔는데 입장료도 연휴 중 동안 무료이고 추도, 추도도 하네요. 세계 이 차 전쟁까지는 세계 영토의 사분의 일의 거대한 제국의 여왕으로 음, 영, 영위를, 영위의 세월 속에 칠십 년간을 재위하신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도 서거하신 지난주였습니다. 추석연휴 동안에 근심 걱정 모두 내려놓고 정겹고 구름 사이에 보름달의 아름다움 속에 한가위의 연휴 잘 보내셨어요. 코로나로 모든 것이 녹, 녹록하지 않았지만 만만은 풍성하게 가족들과 함께 잘 지내셨죠. 이제 에, 살며시 찾아온 가을 하늘에 하얀 뭉게구름이 쉬어가는 참 아름다운 계절이 눈, 눈앞에 성큼 다가왔습니다. 조속으로 기온이 차, 차가우니 감기 조심하시고 음, 즐기면서 행복한 미래를 꿈꿉시다. 오늘도 화이팅! 사랑합니다.